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소품 만드는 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시간으로 산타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핑크색 계통으로 얼굴 색상과 가장 비슷한 색으로 하시면 될 거고요. 저는 핑크색으로 할게요. 일단 끝에 이 정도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팔 부분을 만들 건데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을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꽉 눌러서 바람을 밑으로 밀고 돌려서 자, 바람을 빼면서 이렇게 느슨하게끔 되게끔 돌려서 자, 이 정도면 되겠죠. 꼬집어 꼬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잘라서 마무리 하시는데 이 부분은 얼굴 말 때 쓸 거기 때문에 접혀질 때 그거 생각하셔서 이렇게 바람 빼주시고 요거는 다시 묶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 놓고요. 자, 느슨하게 해놓고요. 자, 산타의 얼굴은 첫 번째 귀 부분부터 만들 거고요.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이렇게 꼬집어 꼬기 하나 해놓고요. 눌러주시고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방울, 그 다음 한 마디 반, 두 마디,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하셔서, 그 다음에 다시 귀 부분이 되게 꼬집어 꼬기를 하나 해주시면, 그 다음 두 마디 방울 똑같은 크기로 하나 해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요런 모양. 그 다음에 중간 거는 코 부분이 될 건데 역시나 꼬집어 꼬기. 자, 다시 눌러주시고 똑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서 귀에 걸어 주시고요.
마지막 하나 더 만들어서 똑같이 귀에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서 정리. 자, 요렇게 앞에서 보면 요런 모양이 되고요. 뒤에서 보면 요런 모양, 요렇게 되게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화이트 풍선을 한 50cm 정도만 불어서 묶어 주시고요. 처음 시작은 귀, 우리 첫 번째 했던 그 귀에다가 이렇게 엮어 주시고요. 한번 시작하기 전에는 살짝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되게 귀에다가 한번 걸어 줬고요. 그 다음 눌러서 코수염 부분이 되게끔 할 거고요. 크기는 요 크기보다 살짝만 크면 될 거예요. 요 정도. 그 다음 코에 걸어서 다시 이쪽으로 코로 다시 갈 거고요. 크기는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서 코에서 귀로 이렇게 되게. 다시 화이트 남은 풍선을 밑으로 가서 턱수염처럼 만들 건데요. 방울 3개 만들어서 잠궈도 되고요. 그냥 길게 뽑으셔도 되고요. 저는 일단 길게 한번 해볼게요. 귀에 걸고. 자, 요 흰색 풍선은 나중에 몸통에 써도 되고요. 일단은 잘라서 저는 정리를 할게요. 자, 요런 모양이 됐으면 잠깐 놔두시고요. 네, 빨간색 풍선 바람을 끝에 10cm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또 시작은 귀에서 귀에 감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위로, 머리 위로 올라와서 손가락 3마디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드시고, 다시 똑같은 크기로 하나 더, 산타의 모자 부분이 될 거예요. 이렇게 보셔서 나머지는 귀에 한번 걸어 주시고요. 자, 뒤쪽으로 가서 길이만큼 걸어서 귀에다가 다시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되게. 자, 그 다음, 자, 빨간색 풍선을 바람을 꾹꾹 눌러서 어느 정도 빼주시고요. 자, 안에 입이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수염이 앞으로 가고 이렇게 밀어 넣어서 이런 모양이 되게 내려오시면 돼요. 그 다음 옆에서 봤을 때 수염 끝 있죠? 그 정도에서 잡아주시고요. 자, 수염보다 앞에서 보면 안 보이게끔 잡아주셨고요. 그 다음 꼬집어고기 작은 거 하나, 목 받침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찐밥 정도 되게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꼬집어고기 하나, 산타의 몸이 될 거예요. 똑같은 크기로 하나 잡아주시고, 여기서 방울에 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 레드 풍선, 빨간색 풍선을 하나 더 하셔서 목에 걸어주시고요.
똑같은 크기로 하나 해주시고, 다음 꼬집고기 다시 똑같은 크기 하나 더 하셔서 요렇게 말아 주시는 거예요. 두 개가 되게. 그 다음에 산타의 손이 될 건데요. 손은 몸통에 반보다는 조금 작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손 만들 때처럼 이렇게 바람을 뒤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말아 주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 말았으면 이렇게 위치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되게. 그 다음 만들어 놨던 것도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되게. 그 다음 밑에 꼬집고기 두 개를 이렇게 꼬아 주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은 첫 번째 손 만드는 거와 같은 크기로 하셔서 이 정도면 되겠네요. 목방울에 걸어 주시고요. 나머지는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 다음 마지막 화이트 풍선 하나를 이용해서 자, 목에 하나 걸어 주시고요. 자, 앞쪽으로 나와서 자, 몸통 사이에 넣고 끝선에 맞춰서 한번 감아 주시고요. 그 다음 뒤쪽에 꼬집어고기 하나. 요 꼬집고기는 요보다 작으면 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말아서 위치가 될 만큼, 자, 말아서 이렇게 위치해 주시고요. 자, 뒤쪽이 이쪽이고, 그러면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서 마무리해 줄게요. 목 부분은 고정해 주시고요. 손 부분 이렇게. 그 다음 매직을 이용해서 눈 부분은 이렇게 그려주시면 산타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 자, 요 부분에 방울을 만드셔서 이렇게 다셔도 돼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